성님들 안녕하세요. 골방아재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바 캐릭을 가져왔습니다. 바바는 제가 스텐 서버에서도 바바를 했었고요. 그리고 시즌1에서도 바바를 했었는데 이제 시즌2에서 바바를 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근데 워낙 바바가 좋다고 리뷰를 좀 해달라, 그리고 세팅하는 방법도 잘 모르겠다, 그리고 바바를 그렇게 오래 했으면서 바바에 대해서 좀 알려주는 영상을 왜 이렇게 안 올리느냐 라고 해가지고 바바를 이렇게 급하게 키웠어요. 그래서 장비도 사실 거의 준비가 안 됐고요. 그리고 이번 시즌에 변경된 사항들이 적응할 시간이 좀 필요했는데 적응을 못하고 일단은 영상을 이렇게 급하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방금 앞에 보신 이제 사냥 장면은 딱 지금 이 세팅입니다. 지금 이 세팅. 그래서 여기서 고유는 딱 목걸이, 추방된 군주의 영물, 이 하나 고유를 쓰고 사냥을 했어요. 98단에서. 근데 이제 제압이 이번에 굉장히 핫한 이유가 뭐냐면 전 시즌이나 아니면 스텐 시즌이나 제압을 확정적으로 걸 수 있는 그런 운영체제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제압 피해를 아무리 많이 올린다고 해도 제압이 안 되니까 제압 피해가 의미가 없었던 거죠. 근데 이번 시즌은 제압을 이제 확정적으로 걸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뭐 아이템이든 또는 정복자든 아니면 흡혈귀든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형님들도 다들 아시는 이제 추방된 군주의 영물, 주자원 300을 소모하면 다음 핵심 기술이 확정적으로 제압 효과를 얻습니다. 이 제압 효과를 얻잖아요. 300을 소모하면. 제가 지금 분노 소모량이 신발에밖에 없어요. 8.9%. 그러면은 선망 한번 때리는데 분노가 64가 들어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5방만 치면 제압이 확정적으로 걸린다는 소리예요. 근데 방금 전 사냥 모습을 보셨듯이 공속이 시전이 되면 어딨냐, 이거네요. 이거 걸신이 발동을 해서 공속이 이제 발동이 되면 300을 소모하는 데는 거의 뭐 2초도 채 안 걸려요. 사냥하는 느낌상으로는 한 1초 정도 걸린다고 해야 되나? 빵빵빵빵빵 이렇게 때리니까 공속이. 그리고 제가 정복자에서 공속을 찍은 것도 아니고요. 물론 장비에서 어느 정도 챙기긴 했지만 굉장히 이제 좋아요. 제압을 걸 수 있는 확실한 게 생겼고, 제압 피해를 올린다면 제압의 딜은 엄청나게 효과가 좋으니까. 근데 이제 극악이 터지고 극대화 피해가 들어가고, 제압이 터지고 제압 피해가 들어가고 이런 거잖아요. 근데 극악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극악 퍼센트를 올린다면은 더 빨리 이제 극대화 피해를 줄 수 있고, 이제 극악이 잘 걸리느냐에 따라서 뭐 딜이 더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제압 같은 경우는 제압을 뭐 빨리 들어가게 하는 확률을 올리는 그런 것들은 없어요. 근데 이제 확정적으로 저런 옵션들이 생긴 거죠. 제가 보통 라이브를 매일 하거든요. 쉬는 날 없이 매일 하고 굉장히 장시간 방송을 하는데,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의 이제 공통의 질문이 하나가 있어요. 도대체 무기 어떤 옵션이 맞는 거냐? 극대화가 맞는 거냐? 광폭화 상태일 때 공격력이 맞는 거냐? 취약 피해가 맞는 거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제 기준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full up은 무기에서는 힘, 모능, 제압 피해, 그 다음 광폭화 상태일 때 공격력입니다. 일단 극대화 피해도 좋고요. 취약 피해도 좋아요. 근데 이번 시즌은 이제 정복자를 보시면 피해 분노를 보시면 광폭화가 부여됩니다. 광폭화 상태일 때는 주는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25% 고변산만큼 증가합니다. 이렇게 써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기본으로 주어지는 공격력, 그것만 올라가는 거예요. 광폭화 시 공격력이 저 피해 분노랑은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한다는 거죠. 저 피해 분노를 쓰지 않는다면, 그러면 이제 뭐 극대화 피해를 넣으셔도 되고 핵심을 넣으셔도 되고 뭐 근거리를 넣으셔도 되는데, 피해 분노와 이 광폭화 상태일 때 공격력의 이 시너지는 엄청납니다. 딜이 엄청나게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시즌은 이 두 개의 시너지를 보려고 웬만한 것들은 방어에 진짜 엄청 많은 올인을 하고 딜은 딱 여기에 집중을 한 거예요. 사냥 자체가 이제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들진 않았어요. 전 시즌은 당연히 심장 때문에 너무 쉬웠고, 스텐 때는 또 많이 힘들었지만 뭐 꾸역꾸역 깨는 맛에 게임을 했었던 거죠. 근데 이번 시즌은 밸런스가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너무 쉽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어렵지도 않고, 조금만 연구를 한다면 충분히 이제 좋은 밸런스를 갖춰서 사냥할 수 있고, 다른 정복자 공격에 엄청 많이 투자를 하고 한 정복자에 비해서 뭐 딜은 당연히 나쁘죠. 근데 일반 몹, 뭐 정예 몹 이런 거 잡는 데는 방금 보셨듯이 전혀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이제 보스가 조금 더 시간이 걸려요. 흔히들 이제 로또딜이라고 하죠. 로또딜이 터지면 막 몇 억도 뜨고 한 방 두 방에도 잡고 그렇지만 그게 계속 뜨는 게 아니고 확정적으로 뜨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뜨면 엄청 빨리 잡는 거고, 그게 안 뜬다면은 이제 늦게 잡는 건데, 제가 지금 세팅한 이 세팅 방법도 똑같아요. 다만 로또딜이 이제 공격에 올인한 캐릭들보다는 조금 낮고 확률이 조금 더 낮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근데 생존력을 최대한 올리긴 했지만 또 생존력도 막 그렇게 높진 않지만, 제가 이제 게임하는 스타일은 일단은 좀 살아야 뭐 한 대라도 더 때려서 잡지 않겠냐 약간 이런 <laughs> 마인드거든요. 그래서 저는 방어에 조금 많이 집중을 한 빌드고, 그리고 또 두 번째 질문이 있어요. 신사레자가 좋냐, 샤코가 좋냐, 조리치가 좋냐, 아니면 일반 투구가 좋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당연히 제가 생각하기에는 샤코가 좋아요. 너무나도 좋아요. 왜냐면 재사용도 붙어있고 자원 생성량도 붙어있어요. 심지어. 그리고 피감까지 엄청나죠. 근데 이게 없다? 저는 그러면 그 후순위를 조리치로 놓겠습니다. 조리치는 그 티볼트? 그 바지 있잖아요. 그 바지 저도 입고 해봤고 이걸로는 지금 사냥하는데 똑같은 겁니다. 광폭화 상태에서 또다시 광폭화를 획득하면 몇몇의 확률로 경로 상태가 되어 주는 피해가 몇몇 프로 증가합니다. 그리고 재감도 얻습니다. 나는 조리치도 못 봤다. 그러면 신사레자는 안 돼요. 신사레자는 그렇게 많이 뭐 효과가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이 이제 일반 투구예요. 일반 투구 옵션 보시면 옵션도 뭐 총방도 없어요. 지금 빨리 설명을 해달라고 요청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빨리빨리 영상을 찍느라고 뭐 총방도 없고 그런데, 그리고 위상도 보시면 무감각한 진노예요. 심지어 힘의 전서입니다. 이번 시즌에서 진짜 중요한 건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바바한테 중요한 건 보강, 분노, 최대 분노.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두 개를 꼭 생각을 하시고 캐릭을 키우시면 돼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더 다른 질문들은 안 나와서 제가 더 뭐 답변 드릴 게 없네요. 혹시라도 궁금한 게 있으면 항상 웬만하면 제가 실시간이 켜 있어요. 와서 물어봐 주시고, 제가 알면 답변 드리고, 제가 모르고 형님들이 알면 형님들한테 저도 또 배우고 바바에 대해서 더 배우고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장비 설명은 간단히 드리고 스킬이랑 정복자는 제가 밑에 더보기란에 올려드릴 테니까 만약에 제 걸 키우신다면, 그리고 키우다가 뭐가 골방이 말처럼 안 되는데 하시면 라이브나 댓글 다셔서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제가 그럼 그게 문제인 것 같은데요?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옵션 설명 드릴게요. 샤코가 없다는 기준입니다. 조리치도 없다는 기준이에요.
일반 투구에서는 총방 그리고 최대 생명력 재사용이 여기서는 풀옵이라고 생각합니다. 위상은 무감각한 진노를 여기에다 넣으셔야 돼요. 갑옷은 이제 총방 그리고 피감류, 근거리 원거리 도전 스킬, 전 이걸 추천을 드려요. 그 다음 장갑, 힘 공속 극대 확률 선조의 망치. 이 장갑은 다른 형님이 주셔갖고 풀옵이 있는데 여기에 가차 없는을 넣었어요. 핵심 기술 적에게 피해를 주면은 몇몇 프로의 광폭화 지속시간이 2초 증가합니다. 이걸 써봤는데 전 시즌, 전전 시즌에서 이 위상을 써보지 않았어요. 물론 테스트도 해보지 않았습니다. 옵션이 저는 별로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근데 이걸 추천해 주시는 형님들이 있어가지고 써봤는데 이 위상을 추천드리진 않고 뭐가 있을까요? 검달도 있고요. 그런 것들을 좀 넣을 수 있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광폭화가 핵심이긴 해요. 광폭화가 얼마나 많이 유지되는지, 오래 유지되는지가 핵심이긴 한데, 장갑의 위상은 형님들이 딜적으로 갈 거냐 아니면 가차 없는 이렇게 가서 조금이라도 광폭화를 유지할 거냐는 형님들의 사냥 스타일에 맞게 판단을 하세요. 그리고 바지는 총방에 피감류 넣었습니다. 근거리, 원거리, 그리고 일반 피감을 넣었어요. 일반 피감 저 옵션이 보강 피감으로 바뀌셔도 되고요. 상관없습니다. 위상은 위세를 썼습니다. 제 스킬이랑 정복자는 바바가 손에 많이 익어서 저는 자원관리가 되게 손에 많이 익었어요. 기본 기술을 좀 많이 쓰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티볼트는 제가 입진 않았어요. 입으면은 딜도 증가가 되지만 거기에서 가장 좋은 이제 옵션 중에 주자원을 순간적으로 저지불가 때 채워주잖아요. 근데 저한테는 그렇게 그게 필요 없더라고요. 그게 없어도 저는 전혀 불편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자원에 조금 관리를 못하겠다, 나는 원소술사를 하다가 넘어왔다, 뭐 네크를 하다 넘어왔다 이러신 분들은 티볼트를 추천을 해요. 함성을 지르거나 뭐 저지불가가 됐을 때는 주자원이 엄청 많이 획득이 됩니다. 다만 이제 몸이 조금 약해지겠죠. 다음 신발 보여드릴게요. 신발은 옵션은 모능, 이속, 광폭화 지속시간, 분노 소모량 감소를 사용했어요. 신발은 조금 요즘에 많이 나뉘어요, 옵션들이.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풀옵은 지금 이건데 저항이 굉장히 이슈가 크잖아요. 제 저항이 지금 이 정도 떨어지거든요. 화염저항 60, 번조 65, 독저항 70 이 정도 떨어지는데 어디 가서 그렇게 많이 아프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근데 딱 하나가 엄청 아픈 게 있어요. 번개에서 그 낸시라고 하나? 낸시가 이렇게 앞 길을 쭉 길게 펴가지고 번개를 한 번에 이렇게 촥 쏘는 그 친구가 있잖아요. 거기에 서면 못 버티더라고요. 거기는 아예 못 버텨요. 아무리 제가 어떻게 해도. 그래서 일단 그거는 저는 포기하고 세팅을 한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여기서 옵을 뺄 수 있다. 나는 여기서 신발에다가 좀 저항을 더 맞춰서 덜 아프게 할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모능, 광폭화 지속시간을 빼버리시고 여기서 이제 저항 두 개를 챙기세요. 아셨죠? 위상은 사륙을 썼습니다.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는 이제 양손 철퇴를 사용했어요. 양손 철퇴를 사용했고 여기에다가 대지격 태자를 넣었습니다. 뭐 선조의 힘을 넣을 수도 있고 여기다가 다른 걸 넣을 수도 있는데 무한한 분노를 넣을 수도 있고 한데 딜적으로는 대지격 태자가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처럼 이렇게 방어에 너무 집중한 캐릭은 딜을 최대한 어떻게 해서든 땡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다 이제 대지격 태자를 넣어서 이제 제압 피해를 좀 증가시켰습니다. 한손 무기는 양손 철퇴인데 한 군데는 선조의 힘, 한 군데는 기대하는 자, 이걸 넣었어요. 기본 기술을 많이 쓰기 때문에 기대하는 넣었습니다. 양손 도끼를 쓰냐, 양손 뭐 검을 쓰냐 라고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양손 검을 추천합니다. 아무래도 극대화 피해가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극대화 피해를 쓰려고 양손 검을 사용했고, 위상은 가속하는을 넣었습니다. 공격 속도를 빨리 하려고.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이제 고유 추방된 군주의 영물 따로 설명 안 드릴게요. 그리고 반지 두 개가 있는데 위상은 담대함과 울려 퍼짐이 압도적으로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건 거의 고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옵션은 극대 확률, 광폭 상태일 때 공격력, 최대 생명력, 최대 분노. 그리고 밑에도 똑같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옵션은 뭐냐? 극대 확률, 광폭화 상태일 때 공격력, 최대 분노예요. 이 세 가지는 저는 필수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생존력을 올리기 위해서 저는 생명력을 넣은 거고, 나는 피가 필요 없다, 그렇게 생각이 드시면 여기다가 제압 피해를 넣으셔도 되고 극대화 피해를 넣으셔도 되고 자원 생성량을 넣으셔도 됩니다. 아셨죠? 저 같은 경우는 자원 생성량을 아예 넣질 않았어요. 그리고 장갑 보시면 반지 그래서 전혀 제압을 챙기지 않았습니다. 아셨죠? 이해가 안 되시거나 아니면은 뭐 저한테 조금이라도 뭐 설명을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라이브 오셔도 되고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 그리고 저한테 또 알려주실 분들은 댓글로 또 알려주시고 바바에 대해서 뭐 라이브에 와서 알려주셔도 됩니다. 바바는 이번 시즌 안 키우려고 그랬는데 형님들 설명하는 것 때문에 이제 키웠어요. 바바는 문양업이 다 21까지 안 됐지만 21까지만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캐릭인 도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 사이사이 내 캐릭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면 내 캐릭 뭐가 문제지? 뭐 이런 형님들 있잖아요. 뭐 그런 형님들이 있을 거예요. 캐릭 리뷰 신청하셔도 돼요. 아무나 참여하셔도 되고, 캐릭이 좋다, 장비가 좋다, 장비가 안 좋다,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전혀 상관없이 캐릭 리뷰 원하시는 분들은 라이브 와서 저한테 말씀하세요. 아셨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빠이요.